안녕하세요. 좌독서우필사입니다. 2025년 12월 31일 맨발 걷기 1206일차입니다. 12월 31일이 되어버렸네요. 2025년 한 해 동안 맨발 걷기 하신다고 수고 많으셨고요. 2026년도 1월 1일인 내일부터 다시, 오늘까지 마무리 잘 하시고 내일부터 다시 한 해의 맨발 걷기를, 겨울 맨발 걷기지만 혹독하고 괴로운 맨발 걷기지만 그 속에서 즐거움과 기쁨과 그리고 보람을 느끼실 수 있는 시간이셨으면 좋겠습니다. 쓴맛도 계속 보다 보면 단맛이 나온다고 하지 않습니까? 그것처럼 맨발 걷기도 고통스럽지만 계속 걷다 보면 즐거움과 재미를 느낄 수 있는 게 바로 이 겨울 맨발 걷기의 특징이 아닌가 싶습니다. 돌아보면 올 봄, 여름, 가을, 겨울 동안 365일 하루도 빠지지 않고 맨발 걷기를 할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꾸준하게 하는 게 가장 큰 무기고, 그리고 인생이라는 강한 적과 마주쳤을 때 업어치기 한판 승을 얻을 수 있는 것은 바로 이 꾸준함 밖에 없었기 때문입니다. 이 꾸준함이라는 기본기 위에 여러가지 기술과 테크닉이 더해졌을 때 삶이 더 윤택해지고 더 좋아지는 것이지, 그냥 기법만 가지고 그냥 테크닉만 가지고는, 스피드만 가지고는 아무것도 안 된다는 것을 우리들은 알고 있지 않습니까? 그런 의미에서도 꾸준히 무언가를 계속 할 수 있는 그 힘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가장 중요한 시간이고, 앞으로도 그렇고 영원 불멸할 사실이고 진리인 것 같습니다. 꾸준하게 할 수 있다는 것은 정말 어마어마한 재능이고 엄청난 바로 내공이 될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저렇게 하더라도 결국 2025년의 마지막 날이 이렇게 오고 말았습니다. 누군가는 원하던 결과를 얻는 시간을 보냈을 것이고, 또 누군가는 아쉬움과 뒤늦은 후회와 반성 속에 또 한 해를 보내게 되겠죠. 중요한 건 다음 스텝입니다. 지금 자신을 후회하고 책망하고 돌아본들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? 중요한 것은 바로 오늘부터 2025년 남은 하루가 있습니다. 아직 12시간이라는 시간이 남았고요. 11시간 정도. 이 시간 동안 2025년 유종의 미를 거두면 그걸로 2025년 성공했고 나름 성과와 의미를 가지는 시간입니다. 그렇지 않고 2025년 남은 오늘 하루도 엉망으로 보내겠다는 될 대로 되라라는 식으로 살아가지만 않는다면 바로 넥스트 스텝이죠. 바로 2026년 1월 1일부터 다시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. 돌아보면 저도 이 혹독한 겨울 맨발 걷기, 말씀 안 드렸네요. 지금 영하 4도입니다. 아침에 영하 7도까지 떨어졌는데 지금 해가 치솟다 보니 영하 지금 4도의 날씨인데 저도 영하 4도의 날씨는 쉽지 않습니다. 쉽지 않고 적응은 하겠지만 쉽지 않은 날씨고요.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계속 할 수 있는 것은 내가 이 혹독하고 힘든 겨울 맨발 걷기를 견딜 수 있는데, 이걸 견디는데 다른 모든 견디지 못할 게 뭐가 있겠느냐라는 생각과 사고를 가지게 되면 무엇이든 계속 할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이까짓 것 이런 것도 견디는데 그까짓 것, 이까짓 것, 저까짓 것 내가 못 견딜 게 뭐가 있냐라는 생각이 들게 한다는 말이죠. 겨울 맨발 걷기는 그만큼 심신을 강하게 단련해주는 제게는 스파르타식 훈련법이자 그 훈련법에 걸맞는, 아니 그 이상의 선물과 보람과 그리고 결과물을 가져다 주는 게 바로 이 영하권의 날씨에 하는 혹독한 겨울 날씨의 맨발 걷기입니다. 영하 4도의 날씨이지만 지금은 시원합니다. 시원한 날씨 속에 겨울 맨발 걷기를 즐기고 있습니다. 자, 마지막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. 2025년 한 해 너무나 맨발 걷기 함께 해주신다고 고생 많으셨고, 2026년 1월 1일 아침에 다시 한번 맨발 걷기를 시작하는 인사를 드리겠습니다. 한 해 동안 너무너무 수고 많으셨고요. 맨발 걷기 잘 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.